무게도 가벼워서 좋았어요. 특히 감촉이 무언가 달라요. 매끄러우면서도 단단한. 난 이거 베고 쭉 잘 수 있어. 여러분들, 리뷰 빌런입니다. 지금 제 앞에 두 가지 노트북이 놓여 있어요. 한 대는 120만원대, 한 대는 60만원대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선택은?
난 이거.
야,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일단 노트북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120만원짜리 제품부터 소개를 할게요. Asus UX434FLC-A621, 이름이 기니까 그냥 앞글자만 따서 우리끼리 U라고 할게요. 이 U의 특징은 잘 들으세요. 스크린 패드가 있고 화면 nano edge 디스플레이, 1260g, SSD 512기가, 인텔 10세대 프로세서, 엔비디아 MX250 외장 그래픽, ErgoLift 힌지 얼굴 인식, 밀리터리 등급 내구성의 밀스펙이 있는데요. 자, 다시 핵심만 볼게요. 일단 U는 14인치 노트북입니다. 크기가 A4 용지만 해요. 이렇게 폭에 두면은 가로로는 짧고 세로로는 깁니다.
오.
이게 기존 14인치보다 더 작아진 크기인데 베젤이 2.9mm로 굉장히 얇아져서 가능한 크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연 상태에서는 14인치인데 베젤이 얇아서 이렇게 닫으면은 13인치가 된다는 뜻이죠. 화면 비율은 16:9 full HD를 지원하고요. 확실히 베젤이 얇다 보니까 생각한 것보다 더 넓게 보여요. 화면 각도 거의 180도에 가깝고 sRGB 100%를 지원하니까 색감도 정확합니다. 다음은 상세 성능. 무게는 1260g, SSD 512기가 탑재, 온보드 8기가 메모리 포함, 무엇보다 엔비디아 MX250 외장 그래픽이 탑재가 됐습니다. 이 정도 스펙이 어느 정도냐면 거의 웬만한 학과생들은 다 사용 가능할 정도예요. 3D 그래픽 작업하는 학과만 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만 하진 않잖아요? 이 정도면 게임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노트북에서 특별한 게 바로 이 스크린 패드. 이거 진짜 신기해요. 여러 앱을 스크린 패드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필기, 숫자키, 단축키, 엑셀, 앱 전환 등의 기능이 있습니다. 직접 터치해서 직관적이고 생산성을 높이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보여요. 또 얼굴 인식으로 화면 잠금을 해제할 수 있고 이 약간 기울어진 에고 리프트 힌지가 타이핑과 냉각 시스템의 효율을 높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U의 핵심이었고요. 확실히 성능이 좋은 노트북이다 보니 가격대가 조금 있죠. 자, 그럼 이거의 거의 반값인 에이수스 X412FA-EB957을 알아보죠. 이것도 이름이 너무 기니까 X라고 하겠습니다. 인텔 10세대 프로세서, 8기가 메모리, SSD 256기가, 14인치, 5.7mm 베젤, 1.5kg, ErgoLift 힌지, 지문인식인데요. 둘의 비슷한 점이 많으니 둘의 다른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크기는 X가 U에 비해 확실히 크네요. 같은 14인치지만 베젤이 거의 2배가량 크기 때문에 전체적인 크기도 더 큽니다.
무게도 X가 더 무겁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에서 U는 로고를 중심으로 이런 hairline 디자인이 채택이 됐기 때문에 어떠한 각도에서 봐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X는 단색으로 깔끔하네요. 그리고 X는 지문인식, U는 얼굴인식으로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 성능에서는 같은 SSD지만 X가 용량이 좀 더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외장 그래픽이 X에 없다는 게 성능에서는 가장 큰 차이예요. 이거 하나 차이로 돌릴 수 있는 프로그램의 차이가 납니다. 자, 이렇게 가격이 많이 차이 나지만 비슷한 두 노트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말했듯이 외장 그래픽 그리고 스크린 패드인 것 같아요. 만약 이 두 기능을 제외한다면 솔직히 반값인데 정말 드라마틱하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두 노트북을 써보면서 제가 느낀 건 U가 들고 다니기 정말 편합니다. 이 작은 바디에 많은 부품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짱짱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좋았어요. 특히 감촉이 무언가 달라요. 매끄러우면서도 단단한. 난 이거 베고 쭉 잘 수 있어.
변태 새끼.
그리고 노트북 내부 또한 외부만큼이나 고급스러워서 속된 말로 개간지납니다. 터치스크린도 한몫했죠. 반면 X는 만져보면 뭔가 내부가 빈 느낌이에요. X도 크기가 큰 편은 아닌데 비교해서 그런가? 들고 다니기에는 U보다 불편했습니다. 무게도 더 무겁고요. 근데 이렇게 비교해서 그렇지 X만 본다면 결코 나쁜 노트북이 아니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이거 생각하면 감수 쌉 가능. 어찌되었든 여러분들의 용도에 맞게 사는 게 정답이겠죠. 저 같은 공대생의 영상 편집까지 한 사람은 U가 좋고 성능에 구애받지 않는다면 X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두 노트북 다 가방에 잘 들어가고 들고 다니기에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신입생 때 사면 2년 이상 사용할 테니까 충분한 고민 후에 자신에게 딱 맞는 노트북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뷰 빌런이었습니다.